자, 오늘은 청국장하고 어제 먹다가 남은 두부 그리고 버리나 갖고 해가 이거 다시 야야 졸졸 썰어가 넣었는데 살아있다. 맛있다. 그거하고 홍합하고, 홍합 그냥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몰랐고 얘도 같네. 자, 그리고 스타벅스 죽을 때 다 됐다. <laughs> 맛있는 참. 그리고 하이트. 자, 간단하게 먹지 뭐. 그냥 몰랐고, 요거는 요거 홍합 통 담을라고 했고. 자, 이제 먹자. 아니, 날씨가 많이 춥네. 아, 진짜 춥다. 올해 진짜 춥네. 오케이. 아, 날도 춥고. 아하, 하이트, 하이트. 오케이. 아. 자, 당신 우주의 건배, 치얼스. 아, 추워가 어디서 좀 하겠다. 이거 어제 남은 버섯 두번 한번 먹어보자. 버리 아깝고 했지만 참 영 근래. 맛은 없다. <laughs> 솔직히. 버리기 아깝고 해가 요거 뭐 3,000원치인데 이거 여기 한 2분의 1? 아니 3분의 2 정도 되겠다. 아니 2분의 1 되겠다. 2분의 1. 많더라고 꽤. 그냥 오랜만에 이사 나왔고 아마 이거 초장찌개 먹던데 한번 먹어봐야지. 간은 이거 소금하고 이렇게 하고 미원 좀 넣고 다시 따고 맛있는 거 봐야겠네. MSG 제일 맛있다. MSG. <laughs> MSG.
아, 난 청국장이 좋다 이거. 뭐 많이 들었다 이거. 콩하고 내가 두부도 하나 딱 어제 버리려고 했던 두부, 얼었던 두부 맛있어 이거. 맛있어. 오늘은 좀 괜찮네. 오늘 맛은 괜찮네. 술안주 괜찮네. 술안주. 어허, 내가 들어가 있어. 물 좀 많이 넣고 끓긴 되겠다. 물이 없으니까 아쉽네. 옛날에 이거 팔았는데 밖에서. 지금도 팔게 아마. 옛날에 많이 먹는 기억이 난다. 파는 거. 요새는 뭐 나가지 뭐하니까네. 집에서 먹네. 아, 맛있다 근데. 좋고 건강에 좋은 기야. 오, 대박. 이 고기도 고기. 이야, 자선하네 이거. 소고기가. 호라. 재밌다. 이렇게 먹는 것도 재밌지. 이런 거 건지가 기분 좋지. 하나 더 먹고. 여기까지. 이제 당신의 눈에 건배. 짠. 아, 두부 안 버리고 다시 써먹는 것도 참 알뜰하다 알뜰해. <laughs> 이 추천한다 이거. 홍합 이거 싸게 마트에 한 3,000원, 2,500원 팔면 물 좋은 거 해가 골라갖고 딱 사가 먹으면 참 좋다. 초장 찍어 먹으면 뭐 좋던데 난 그냥 먹는 게 낫더라. 오늘 이까지. 안녕.